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 이제 로그함수의 성질이다. 그렇죠? 로그함수 성질, 기본적인 것만 다시 한번 리뷰해보면, 일단 로그함수는 누가 나왔다고? 로그의 엄마 이름이 지수라고. 그래서 지수함수와 정확히 관계를 맺는데 어떤 관계를 맺었죠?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밑이 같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기본형들은 y equal x 대칭, 즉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렇죠? 그걸 일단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뭐 점을 찍던 뭐하든 간에 일단 기본적인 형태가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단조 감소함수, 밑이 1보다 크면 단조 증가함수. 특징은 이제 1,0을 지나죠. 0,1이 아니라 1,0을 지나면서 정의역은 x가 0보다 클 때 양의 실수, 치역은 실수 전체, 그리고 밑이 1보다 크면 단조 증가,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단조 감소. 이러한 성질들을 알고서 그래프만 잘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거란다. 이해갔죠? 자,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따져보도록 하자. 함수 y equal log ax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렇죠? Y equal log ax인데 일단 문제에서 밑 a가 양수고 1이 아니다라고만 얘기했었으니까 이건 뭐 별 말이 없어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밑의 조건 당연한 얘기인데, 따라서 이 상태라면요, 이 그래프가 그릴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다 가능한 거야. 그렇지? 언제? 첫 번째, 밑 a가 0과 1 사이에 있다면, 그렇다면 다시 한번 그려본다. 0과 1 사이에 있다면요, 예, 어딜 지나요? 어딜 지나? 여기 있던 1,0을 지나면서 단조 감소함수죠. 쉐렛 이렇게, 그렇죠? 이런 형태를 뜰 거고. 자, 두 번째로 밑 a가 1보다 크다면, 그렇다면 이제 1,0을 지나면서 단조 증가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될 거라. 그렇죠? 됐어요. 이 두 가지 갖다 놓고 문제 풀면 되겠네. 1번 정의역은요, x가 0보다 크다. 예. 이놈이든 이놈이든 다 x는 0보다 크다. 1번 옳아요. 2번 그래프는 점 1,0을 지난다. 맞지요? 아, 점근선은 이번엔요, y축이 다 점근선이 되는 거잖아. 두 개 다. 2번도 옳아요. 3번 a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이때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하고 있죠. 3번도 옳으네. 그치? 4번 그래프는 y equal ax 등의 그래프를 y equal x 대칭한 것이다. 야, 이거 제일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죠. 밑이 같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역함수 관계에 있다. 4번도 옳아요. 5번 그래프 y equal log a분의 1x요. 자, y equal log에 a분의 얼마 1x요. 그렇죠? 이것의 그래프는 y축 대칭이다. 그래프는 이거와 이거가, 이 그래프가 y축 대칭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죠? 볼까? 자, 이건 설명했지만 역수꼴일 때는요. 그렇죠? 역수꼴일 때는 y축 대칭이 아니라 x축 대칭 알아야 돼. 5번이 잘못됐는데 왜 그러냐면 봐요. 밑이 역수꼴일 때, 지수함수일 때는 어떻게 되죠? 지수함수일 때 밑이 역수꼴이면은요, 원축 대칭이었었어. 네. 지수함수에서 밑이 역수꼴이면 y축 대칭이지. 그렇지?
로그 함수는요, 밑이 역수꼴이면은요, 뭐축 대칭? 이렇게 x축 대칭 얘기했었어요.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마무리. 따라서 로그 함수 밑이 역수관계에 있다라면은요, 이러면 x축 대칭을 이루는데, 자, 이 a분의 1이 사실은 뭐야? 이거는요, 한번 더 쓸게요. y equal 로그에 a의 마이너스 1승의 x 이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1이 앞으로 튀어나가면 이렇게 되겠고, 이걸 이쪽으로 또 보낼 수 있죠. 이렇게. 즉, 얘가 얘야. 그렇죠? 얘가 얘라고. 그럼 봐봐. 여기 있던 y 대신에 뭐가 들어간 거야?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간 거잖아. y 대신에 마이너스 y, x축 대칭. 이해갔지? 따라서 y축 대칭이 아니라 뭐다? x축 대칭을 이룬다. 아, 로그 함수의 밑이 역수관계면 x축 대칭을 이룬다. 외우지 말어. 외우는 게 아니라 너무나 당연해야 돼. 여기 있던 성질들이 당연해야 돼. 외우는 건 얼마 못 간다. 반드시 이해하시고요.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를 딱 총체적으로 다 여러분 걸로 소화해내기를 바래. 그죠? 다음 문제. 함수 fx가 있는데 로그 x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만 인들을 골라라. fx가 있는데 로그 x는요, 이게 밑이 얼마야? 10인 로그죠. 그렇죠? 밑이 10인 로그 함수. 상용 로그 함수인데요. 사실은 정말 정확히 그려줘 봤지만 어떻게 정말 얘를 제대로 그린다면은요, 1,0, 10,1, 100,2 이해가죠? 10분의 1, 마이너스 1 막 해서요. 엄청나게 이렇게 가파르게 드리프트해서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가는 이런 놈이 사실은 y equal 로 밑이 10인 로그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단조 증가함수 맞긴 맞는데 1일 때 0, 10일 때 1, 100일 때 100이 돼야지만 비로소 2가 되고 1000이 돼야지만 비로소 3이 돼. 엄청나게 자빠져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놈이라고. 이해갔나? 이놈이야. 자, 1번 F1 이건요. 기억. 이게 뭘 말하고 있는 거지? 이것과 야, 함수값이 같대. 함수값이 같으면 x1과 x2 다 이렇게 그렇지? 자, 이건 이대로도 봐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요, 1대1 함수냐를 묻고 있는 거야. 1대1 함수 맞잖아. 이건요, 1대1 함수 맞고, 정의역, 공역, 정의역이 이렇게 제한돼 있잖아. 이건요, 1대1 함수이자 1대1 대응이기도 해. 알겠어요? 정의역이 이렇게, 치역이 이렇게 1대1 대응이다. 그쵸? 따라서 1대1 함수 성질을 묻고 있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이거 대우 써볼까, 대우? 대우 써주면 x1과 x2가 같지 않다면, 그렇다면 fx1과 fx2가 같지 않다. 즉, 정의역이 다르면 함수값이 다르다. 이게 뭐야? 이게 1대1 함수의 수학적 표현이죠. 그렇죠? 1대1 함수. 이거의 대우가 이거니까 이거 1대1 함수 맞잖아. 이게 참이죠? 대우도 참이에요. 기역은 옳습니다. 이거 보자마자 선생님이 이론 때 설명했지만 바로 1대1 함수를 말하고 있다가 딱 떠올라줘야 돼. 그렇지? 니은 x1보다 x2 같으면 이것도 설명했던 내용이죠. 그렇죠? 자, x값이 더 커지면은요, 함수값이 어떻게 돼야 돼? 더 커진다라고 얘기했나요? 원래 함수가 더 커져야 되는데 왜 이거 단조 증가함수잖아. 단조 증가함수지. 근데 문제에서 x1보다 x2가, 거꾸로 얘기했네요. x1이 더 크다면요, 그러면요 fx1이 더 커야겠죠. 즉 x좌표 값이 더 큰 놈이 함수값이 더 크다. 단조 증가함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니은도 오라요. 그렇죠? x좌표 x값이 더 크면 x2보다 x1이 더 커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당연히 fx1 함수값이 더 위에 있어야겠죠. 이게 뭘 말하고 있는 거야? 단조 증가함수를 말하고 있는 거니까 성립한다고. 알겠어요? 니은도 옳아요. 디귿. 그래프는 디귿. 그래프는 y equal 로그에 마이너스 로그의 x분의 1이요. y는 마이너스 로그의 x분의 1과 일치하냐 그랬어요. 그렇죠? 자, 이거는 좀 따져줘야 할 게 있는데 일단 나중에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정의역 먼저 따지세요. 로그 성립 요건이 제일 중요해. 얘는요, x가 0보다 크죠? 이게 정의역 맞고, 얘도 이게 양수란 얘기는 따라서 x가 0보다 크다. 정의역은 똑같아요. 정의역이 똑같으니까 변화되는 범위도 똑같을 것이고, 여기 x분의 1이요. 어떻게? 두 가지가 있겠죠? 예. x에 마이너스 s는 가능하죠. 마이너스 쉐렛 나가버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즉 이놈이 곧 요놈인데 정의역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두 그래프는 정확히 일치할 수밖에 없네요. 디귿도 옳아요. 그렇죠? 따라서 기니디 세 개가 다 옳으네. 이해갔어? Good. 자, 다음 문제 갑시다. 함수 y equal 로그 25 마액제 정의역, 그 다음에요, 이거의 정의역 p. 아, 이거는 뭐예요? 우리 로그 성립 요건을 묻고 있네. 그렇죠? 자, 로그 함수는요, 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던 또는 뭡니까? 방정식을 풀던 부등식을 풀던 항상 로그 성립 요건을 먼저 챙겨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렇죠? 그래서 y equal 로그의 25 마액제, 이것의 정의역이 a라고 했으니까요. 정의역. 만약 서술형 평가 나오면요, 정의역이니까 반드시 정의역 집합 표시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이건 언제 성립하죠? 밑은 됐고요. 1이 아닌 양수. 얘가요. 그래서 진수가 0보단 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얘 같이 따라서 정리하면 액제마 2호가 0보다 작으니까 인수분해 액마오 액부로 따라서 마이너스 5하고 5 사이 값이죠. 이렇게 나오는데 주목. 만약에 이제 서술형 평가에서요, 정의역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쓰면 틀려. 틀려. 정의역, 공역, 치역은요, 집합의 또 다른 이름이기 때문에 집합인데 함수이기 때문에 좀 이름을 붙여준 거니까 이렇게 표시해야 돼요. 그렇죠? 정의역. 그 다음에 정의역 A라고 했으니까 정말 서술형 평가 정말 이렇게까지 표시해줘야겠다. 이래야지만 정답이야. 잊지 마세요. 다음 y equal 로그에 로그 x요. y에 로그에 또 로그 x요. 자, 이것의 정의역이 좀 문제가 되겠네. 자, 이거의 정의역은 다음과 같아요. 일단은 노란색 여기 봐. 요 놈이 정의역이죠. 요 놈이 일단 진수잖아. 그렇죠? 요 로그의 진수는 이거지. 따라서 있던 로그 x가 0보다 커야겠습니다. 10이 돌아갑니다. 10의 0승은요 1이죠. 따라서요 x는요 1보다 커야 돼요. 이게 이거야. 10이 돌아가면 하나 더 보여줄까? x는요 10의 0승이 되겠고, 그쵸? 10이 밑이 1보다 큰 놈이 돌아갔으니까 부등호 불변이에요. 그쵸? 따라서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1달러. x가 1보다 크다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 다음에 이제 여기 있던 요 놈의 로그식에서는 요게 진수죠. 그러니까 그래서 x는요 0보다 커야 돼요. 그쵸? 제가 또 x는 0보다 커야 돼요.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그쵸? 파란색으로 얘는 x가 자, 빨간색 썼으니까. 요 x는요, 요 x는 x가 0보다 커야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식을 만족하려면 누구와 누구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야? 이거와 이걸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0보다 크고 1보다 크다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빰빰. 따라서 x는 1보다 크다인데 그것이 정의역이 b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야 돼요. 집합 b는요, x bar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집합 b는 이거고 집합 a는 이거야. 이때 a와 b의 교집합입니다. A의 교집합은요, 다 착실하게 써볼게. AB의 교집합은 x bar x는 1보다 크고요. 이거와 이거 사이에 있는 걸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그렇죠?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자, 이걸 만족하는 것들 중에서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정수들의 합이에요. 이 원소들 중에서의 이랑 x 중에 모든 정수들은요, 2, 3, 4 3개 있네. 그렇죠? 만족하는 정수는 2, 3, 4 3개 있고 이것들을 합하래. 얼마입니까? 5 더하기 5 더하기 4에 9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네. 그렇죠? 정답 얼마? 9. 주관식 문제. 아, 이 문제 주의할 건요. 일단 로그는 지금 물어서 그러는데 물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나오면 항상 뭐다? 밑과 진수 조건 먼저 챙기는 게 중요한 사항이야. 그리고 정의역, 함수에서 정의역, 공역, 치역 얘기했다. 다 집합 표시를 해줘야지만이 서술형 평가에서 감점도 없고 퍼펙트하게 우리가 정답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 익혀두시고 마지막 문제 가자. 마지막. 자, 함수 y equal log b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y equal log bx의 그래프의 개형이에요. 그렇죠? 보자. 자. 봤더니 말이야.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그래프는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해볼까? 노란색으로 하자. 노란색 잘 보이니까. 아, 단조 증가하고 있네요. 그렇죠? 증가하고 있는데 이래. 여기가 1인데 1일 땐 음수고요. 그렇죠? 단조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지금 y equal 로그에 abx 이거래. 그렇죠? 그죠? 자, a 값, b 값의 범위를 한번 잡아봅시다. 이거 좀 약간만 변형해주면 돼. 자, 얘는요, 다시 한번 써보면 y equal. 자, 진수에 있던 곱셈은 덧셈으로 쪼갤 수가 있죠? 따라서 어떻게? 로그에 ax 더하기 로그에 ab 이렇게 쪼개는데 얘가 얘지. 전혀 문제가 없어야 돼. 응? 전혀 문제가 없어야 돼. 자, 일단 그럼 이제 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얘는요, 어떤 그래프를요? Y equal log ax라고 하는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만큼요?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거 상수죠? y축 방향으로 로그 ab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응. 요런 그래프를요, 요런 그래프를, 요건 상수니까 y축 방향으로 로그 ab만큼 평행 이동한 거라고. 근데 이 그래프를 봤더니 이건 어때 지금요? 원래 있던 꼬라지가 단조 증가하고 있잖아. 기본형 맞아요? 따라서 여기서 할 수 있는 팁, 여기 있던 a는요, 밑 a는 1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밑 a가 1보다 커야지만이 기본적인 형태가 단조 증가하는 이런 놈이 됐을 거 아니야.
제 말 이해가? 됐어? 오케이. 그거를 어떻게 해요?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다운 시키는 건데 지금 다운이 어떻게 된 거야? 다운이요? 양으로 됐어? 음으로 됐어? 음으로 됐잖아. 그렇죠? 아래로 내려왔지. 아래로 평행이동된 거니까 여기 있던 로그 AB라고 하는 평행이동된 값, 요 값이 얼마니까 음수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단조 증가하는 함수를요, 이만큼 평행이동했는데 그게 1,0에서 다운됐으니까 이게 음수라고. 음수. 생각할 수 있지. 됐어요? Good. 자, 이 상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밑이 1보다 큰 놈이 있는데요. 밑이 1보다 큰 놈이 이렇게 있어. 밑 A가 지금 1보다 크니까 1보다 큰 놈이 이렇게 단조 증가하고 있는데 요 값이, 요 함수 값이 파란색 요 값이 음수가 됐다는 얘기는, 음수가 됐다는 얘기 어떻게 돼요? 여기에 있다는 얘기잖아. 즉 여기 있던 b가 얼마야 돼? B가 0과 1 사이에 있는 걸 집어넣어야지만이 이 값이 음수가 되겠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숫자로 보여주면 만약에 a가 2라고 할까? 2면은요 2x, y equal 로그 2x라고 해봐. 이 b가 얼마가 돼야 돼? 1보다 큰 게 아니라 0과 1 사이에 있는 걸 이런 걸 넣어야지만이 음수가 될 거 아니야. 그쵸? 이해 갔나? 따라서 있던 b는요, 요거 독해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음수가 됐다는 얘기는 a가 1보다 커서 단조 증가하고 있는데 요 덩어리가 음수가 됐다는 얘기는 요 b자리, 진수 자리에 0과 1 사이에 있는 놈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그쵸? 자, 이제 AB의 범위를 잡았으니까 우리가 참 정답 뭘 묻고 있습니까? 정답에서는요, y equal log bax요. Y equal log b ax를 묻고 있잖아. 이것도 한번 쪼개볼게. 얘는요, 곱셈은 덧셈으로 쪼갤 수 있죠. log b x 하고요. 한번 더 써야겠다. Y equal log bx 하고요. 다음에 더하기 log ba 이걸 그려주면 되는 거지. 그치? 이해 갔어? 그래서 얘는 어떤 그래프를 다시 한번 y equal log bx라고 하는 그런 기본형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 방향 이만큼, y축 방향으로 log b a만큼 평행 이동한 놈이야. 그러면 그려볼게. 샤샤샷, 샤샤샷. 지금 있던 b는요, 예, 0과 1 사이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이 그래프는 일단 단조 감소하고 있겠죠. 단조 감소. 이거야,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로그 BA가 양인가 음인가만 알면 되잖아. 근데 봐. B가 지금 0과 1 사이에 있죠? 지금 단조 감소하고 있는데 이런 놈인데 지금 A가 또 1보다 커요. 1보다 크니까요. 그 값은 음수가 나오겠네. 그렇죠? 자, 단조 감소한 놈인데 1보다 큰 걸 집어넣어주면 음수 나오잖아. 이 값은 지금 음수입니다. 음수. 음수이기 때문에 자, 밑이 0과 1 사이에 있는 단조 감소 함수에다가 얼마만큼 이게 음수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가 또 다운되겠죠? 따라서 슈렛! 이런 놈이야. 그렇죠? 1일 때는요, 음수가 되는 이런 단조 감소 함수 찾으면 되겠네. 그렇지? 자, 일단 단조 감소하는 게 1번 아니면 2번이죠. 그 다음에 1일 때 음수가 되는 건 몇 번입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다. 그렇죠?
2번만이 정답. 이렇게 1단락. 자, 정확하게 A하고 B값 범위 잡아낼 수 있어야겠네. 자, 로그함수 성질, 지수함수를 잘 마스터했으면 보다 더 수월하게 마스터가 가능할 텐데, 일단 기본적인 기본형의 특징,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역함수 관계, 그 다음에 정의역, 공역, 단조 증가, 감소, 1,0을 지난다. 그 다음에 대칭성에 관한 이야기들, 그리고 맨 마지막 이렇게 평행이동에 관련된 A, B의 범위를 잡아서 평행이동에 관련된 내용까지 몽창 다 깔끔히 정리해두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